종신님,
응?
반말로 인터뷰 해주시면 되고요. 바로 질문 들어갈게요.
데뷔했을 때 새 앨범이 나왔을 때 한 서른 곡인데 그 마지막 곡을 무사히 불렀을 때 뿌듯했던 것 같아. 가사나 멜로디가 저 사람 마음을 건드렸구나, 그런 느낌이 들었을 때 좀 묘한 쾌감이 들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그래요. 그럴 때는 어, 술 마시기 좋은 친구한테 전화해서 소주 한 잔? 너무나 많아서 셀 수 없는 그 순간들이 다 그때인 것 같아. 창작자들만 가질 수 있는 권리를 대중들과 공유한다라는 생각이 기발하다는 생각을 했고, audience와 창작자가 같이 윈윈할 수 있는 길이다, 그런 생각을 했었지. 함께 공유할 수 있는 자산이 된다 그랬을 때 특별하게 이어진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. 어, 여러분들의 추억, 그때 느낌, 음악을 포함해서 만든 사람과 즐기는 사람이 같이 함께 나눌 수가 있는 거거든. 이렇게 성장해보고 나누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. 안녕. 잘 지내.